나와. 철용이 나와라.
구슬리기로 했잖아.
박철용이! 철용이 이 새끼, 이 아버지는 공판장에서 쇠가 빠지게 일하시는데 이렇게
철용인 줄 알았는데 더 작은 누군가였는데.
학생은 그 머리가 왜 집에서 잘랐어? 집이 어렵나?
잘렸는데요.
가방에 Y E 그거는 혹시 양은명이니?
맞는데요.
왜 가방에 은명이 이름을 박아놓고 다닐까? 둘이 친해?
우리 사겨.
엄마야.
털이게 어디서? 이게 이거 오백 대를 맞아야지!
아.
양영욱이도 들어오라 그래!
사랑은 달성이 아니야!
뭐, 뭐, 뭐 이 새끼야?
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.
양은명이는 아빠의 사랑꾼 기질을 닮았고,
근데 저는요, 원래부터 좀 까진 오빠 스타일을 좋아해요.
취향은 안 닮았다.
근데 학생 이름은 뭔데?
은숙이.
숙이는 입이 없을까?
부현숙. 안녕하세요.
부시야? 아, 난 몰라.